입어 될 수 있는 거냐며. 짜잔. 드디어 새 집. Good job. 이건 얼그레이. 출근 후기 썰도 좀 풀어야 되는데 떠들 힘이 크게 남아있진 않아요. 얼그레이. 은근히 얼그레이가 맛있다. 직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일하고 싶은데 여기는 짧게밖에 못하는 게 제대로 입사한 건 아니고 계약직 같은 개념이라 가지고 여기서 계속 일하지 못하는 게 너무 슬퍼요. 일단 선임님들이나 같이 하는 동료분들도 다 너무 좋으셔가지고 맛있다. 거기다 여기랑 집이랑 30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가까운 것도 너무 좋아요. 가까운 데서 일하는 게. 얼그레이 왜 이렇게 맛있냐? 거기다 중식도 너무 잘 나와서 맨날 중식 먹으려고 버텨요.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를 맨날 보고 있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냥 EQL 맨날 보는 게 이게 약간 쇼핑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질리지가 않아요. 맨날 새로운 브랜드 보고 집중력이 맨날 분산돼 있는 사람이라 하나만 집중할 수가 없는데 여기 업무 자체가 계속 계속 새로운 게 들어오고 계속 뭐 요청하고 요청하고 계속 새로운 브랜드 보고 새로운 거 보고 새로운 거 보고 새로운 거 보니까 전 그게 너무 잘 맞아요. 근데 신기한 건 대기업이니까 인스타 스토리 하나 올리는 과정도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려요. 인스타 스토리를 올리려면 거의 4-5명은 거쳐야지 올릴 수 있어요.
그리고 술 마시러 했는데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 저를 아시는 분이 있었어요. 너무 민망해버렸어. 근데 다행히 완전 다른 부서여가지고 막 마주칠 일은 없는데 맨날 밥 먹을 때 마주쳐서 너무 웃겨요.
하나로 끝날 수 없지.
역시.
확실히 얼그레이 먹다가 nuts 먹으니까 nuts가 훨씬 담백하긴 해요.
쿠키는 역시 3개는 먹어줘야. 쪼종. 식감이 신기해. 그리고 예전에는 되게 맛있었는데 지금은 왜 그냥 그렇냐? 이게 너무 꾸덕해가지고. 제가 가나슈 쿠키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? 어떻게 이렇게 안 달고 맛있냐? 말차 호지 키캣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난 그거 나랑.
그러니까 저런 옷.
근데 중간에 초콜릿이 엄청 단단한데 크런치해서 너무 맛있어요. 응? 입에서 피 날라가.
야근해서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맛나게 먹으면서 또돈. 이번 요거는 제가 저번에 효소 한번 아는 지인한테 받아가지고 먹어봤다고 했었잖아요. 슬림 속 신덱스라고 하는 제품이래요. 제가 요즘 진짜 지방 낀 음식들을 진짜 많이 먹잖아요. 빵들이 다 지방이니까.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저한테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게 그냥 막 이런 음식 같은데 이거는 그래놀라거든요. 제가 그래놀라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그래놀라에다가 <laughs> 이렇게 뿌려, 그래놀라에 뿌리니까 약간 이상하긴 한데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그래놀라가 맛있어. 이런 걸 그래놀라에 뿌려 먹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듯. 저는 이런 식감을 좋아하고 사실 견과류가 다 지방이잖아요. 그러니까 견과류도 적당히 먹어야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저는 그래놀라 덕후라서 엄청 많이 먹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평소에 좀 지방 많은 음식들 좋아하는 사람, 저처럼 빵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빵 같은 데다가도 뿌려 먹어도 된대요. 왜냐하면 맛 자체가 크게 없고 이거 음료에 그냥 섞어 먹어도 된다고 해서 저는 나중에는 음료에 섞어 먹어보려고요. 야식으로 기름진 음식 많이 먹을 때 요거 뿌려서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저도 8시 넘어 거의 9시 다 돼가거든요. 오늘 야근하고 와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먹고 빵도 좀 먹을 거라서 지방을 없애야 돼. 요게 미국에서는 되게 다이어트 제품으로 엄청 유명하대요. 근데 국내에서 승인이 안 나서 못 나오다가 요 제품만 승인이 나서 이번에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런 다이어트 식품들을 거의 안 먹는데 아는 지인분이 쪽이 갑자기 이런 쪽 하셔가지고 저한테 자꾸 하나씩 한번 맛보라고 주세요. 그래서 인간 실험해보고 있어요. 이게 원래 그냥 체내에 있는 지방이 없어지는 건 아니고 지금 섭취하는 지방들이 분해되는 거라서 이미 있던 우리 몸에 있던 지방이 사라지는 건 아니래요. 지금 이렇게 먹고 있는 음식의 지방이 좀 분해되고 배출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막 기름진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같이 먹어야 돼요. 점심시간에 저희 중식이 진짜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한 번씩 뿌려 먹어봐야겠어. 그리고 이게 쾌변이랑 혈당 조절에도 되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요즘 혈당에 엄청 사람들 민감하잖아요.
역시 그래놀라 너무 맛있어. 그래놀라 스트레스가 너무 풀려. 오늘 스트레스 진짜 미친 듯이 쌓여가지고. 제 지방은 다 빵으로 쌓여있을걸요?
있기 때문에 구린 컴퓨터로 작업하고 그러면은 내 인생을 같이 끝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컴퓨터가 정말 좋은 디스플레이를 확보하고 있어요. 10가지 색상을 표현할 수 있는 무려
이건 그래놀라 기본이 제일 맛있네.
완전 내 취향이다. 담백하고.
저는 그냥 텍스트를 많이 써볼게요.
블루베리.
쓰던 대로 네모칸이.
치즈케이크 맛나. 생각해보니 이게 지방 덩어리 아니야? 이따 뿌려 먹는 게 더 맞겠다. 아까 그 남아있던 가루나 뿌려. 어? What the hell? 뚜껑의 사용법. 코카 왜 이렇게 맛있냐? 아까까지만 해도 퇴근할 때 울고 있었거든요, 슬퍼서. 이렇게 기분이 바로 좋아질 줄이야.
역시 빵. 역시 빵이 주는 힘이다.
이번엔 봉스놀라.
역시 맛있어. 피넛버터 진짜 맛있다. 어제 먹었던 요 슬림속 신덱스 한 번 더 뿌려 먹어봐야지. 사실 그래놀라가 진짜 살이 막 찌는 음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다 지방이긴 하잖아요. 견과류가 그래도 좋은 지방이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몸에 엄청 많이 저장이 되잖아요? 특이해. 그냥 먹으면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이거는 그냥 음식에 뿌려 먹으면 식욕이 감퇴되겠는데요? 무슨 먹으면 안 될 흰 가루 같아가지고 식욕 감퇴로 살 빠지는 거 아니야? 약간 슈가 파우더 같기도 하고. 음? 혈당 조절이랑 배변 활동이었어요. 요즘 그 두 개가 건강한 다이어트의 핵심인 것 같아요. 잘 배출하고 잘 배출해야 그만큼 사실 살이 덜 찌는 거잖아요. 약간 과민성 대장이어가지고 아, 맛있어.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어가지고 화장실 잘 갈 땐 진짜 잘 가고 못 갈 땐 진짜 못 가거든요. 근데 요즘은 막 애사비도 챙겨 먹고 효소도 챙겨 먹고 한 번씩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먹어서 그런지 진짜 화장실 진짜 많이 가요. 특히 회사에서 화장실을 진짜 많이 가서 맨날 모닝커피를 마시거든요. 그러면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요, 요즘. 오늘도 진짜 많이 갔는데 그 탓인가? 근데 오늘은 회사가 진짜 역대급 빡세가지고 점심시간에 점심도 못 먹으러 내려갔고 진짜 도착하자마자 거의 8시 45분? 그쯤 도착해서 6시 15분까지 풀 스트레이트로 일했어요. 단 한순간도 쉬지 않았어, 진짜. 화장실 갈 때 빼고 안 쉬었어요. 진짜 힘들었어. 그래서 원래 오늘 저녁 약속도 있었고 그랬는데 야근할 것 같아서 저녁 약속도 취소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따릉이도 요즘 따릉이 자주 타는데 요즘 따릉이도 절대 못 타겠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. 근데 이런 맛있는 거 먹으면 바로 좀 더 양심 있게 그래놀라 많이 먹는 방법이다. 어제도 그래놀라 2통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낮에 버터바도 먹었기 때문에 다 지방이잖아. 제가 먹는 음식의 대부분은 지방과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 도착하자마자 오늘은 단백질부터 챙겨 먹었어요. 얘는 필요가 없어요. 피넛버터는 견과류가 많네.
역시 한 봉지 순삭은 가볍지.
다 먹고 이번엔
음, 소스 역시 맛있어.
초코. 그래놀라 씨를 말려버리는 중. 솔트 카라멜 제일 맛있나? 이번엔 말차.
진짜 말차 라떼 맛나.
진짜 바나나. 아무래도 이 가루를 지금 뿌렸어야 돼. 진짜 앞에 인절미 가나슈 미쳤다.
진짜 왕왕거리지네.